아, 근데 새가 오기 전에 제가 먼저 쓰러질 것 같아. <laughs> 너무 더워서. 난 안 덥다. 지금 입을 열심히 벌리고 있거든요. 이게 입을 벌리는 게 저는 먹이를 먹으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더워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어머 어머 어머. 더워서 막 입을 벌린대요. 나도, 나도 입 벌리고 <laughs> 있어야 되나. 오, 조금 날아다니는데 근처는 지금 왔다 갔다 하거든요. 입을 안 벌리고 있네. 이게 진짜 입만 안 벌리면 새 안 같거든요. 진짜 위장을 잘하는 것 같아요. 근데 바닥에 둥지를 짓지?
저 옷은 저격수들이 입는 옷입니다. 표적에게 들키지 않도록 말이죠. 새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배경과 닮아버린 애벌레처럼요. 연재도 어미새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저 옷을 입었습니다. 단점이 있는데 너무 덥죠. 단점이 하나 더 있군요. 좀 무겁습니다.
어, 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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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어, 엄마가 오니까 갑자기, 어머, 헉, 진짜, 어떡해. 어, 애벌레. 어, 어, 먹이 이렇게 주는구나. 갑자기 오네. 어머, 애기들이 난리가 났어. 어머, 자기가 먹으려고 막 입을 더 크게 벌리려고 그새 갔어.
십 분에 한 번꼴로 어미가 옵니다. 장수말벌을 어미로 알고 새끼들이 입을 쩍 벌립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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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왔다. 어머, 애들이 엄마가 오니까 막 서로 밥 먹으려고. 어머. 어.